체계적인 정비사업 진행을 통해 더 나은 공간을 마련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바로 만나볼까요? 오랜 세월 지역 경제를 지탱해온 공간이자 상인들과 주민들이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는 생활의 장이었던 상가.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건물은 노후되고 고객은 감소하는 등 문제를 안게 됐습니다. 다행히 이러한 문제를 방치하지 않고 더 나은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 발벗고 나선 곳이 있는데요.
저희 시장 정비 사업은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 정비 법인과 사업단은 이곳을 서울 서남권의 랜드마크로 개발하기 위해서 토지 등 소유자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통시장 및 상점가 육성을 위한 특별법을 바탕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장 정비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토지 등 소유자분들께서는 대물 확정 방식으로 소유자분들이 희망하시는 아파트 등을 우선 공급하고 권리가액에 따라 이 주택까지 공급이 가능한 사업으로 사업 추진에 필요한 모든 비용을 사업 시행자가 부담하기 때문에 소유자님들은 사업비 부담에 대한 책임이 전혀 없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전통시장이나 상점가 육성을 위한 특별법에 근거해 노후되고 슬럼화된 시장을 위주로 재정비하는 사업인 시장 정비 사업.
이만에서 이만 오천 평 정도 근린생활 판매시설을 짓고 나머지 획지 일에는 대규모 주거시설과 획지 이도 대규모 주거시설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뒤에는 또 안양천이 있고 또 지하철 일 호선이 신안산선이 통과되므로 앞으로 랜드마크 단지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시장 정비 사업은 용도지역 변경 없이도 용적률 등에서 완화된 규제를 받고 법인 방식이 가능해 절차가 간소하다고요.
현재 건축 계획상으로는 삼천칠백 세대 규모 아파트 주거시설과 별도 부지에 근린생활시설 및 현대적인 판매시설을 설치하여 상권을 활성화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입주민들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로 수영장, 영화관, 그리고 뷔페식 식사 제공을 위한 카페테리아 등을 설치할 예정이며 향후 소유자분들의 설문조사를 통해 소유자분들이 선호한 각종 커뮤니티 시설로 더욱 발전시킬 예정입니다. 동시에 아파트 단지 내 제반 시스템 또한 에이아이 시스템 등의 최첨단 시스템을 설치하여 보안 등 안전하고 편리한 아파트 단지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더 나은 환경을 조성해 랜드마크로 나아가기 위한 과정 시장 정비 사업. 조금 더 상세한 이야기 스튜디오에서 나눠보겠습니다.
시장 정비 사업으로 더 나은 조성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내용을 들어봤는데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기 위해서 박정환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시장 정비 사업 추진 절차는 어떻게 되는 건지, 그리고 현재 추진 경과와 함께 반응이 어떤지 좀 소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장 정비 사업은 토지 등 소유자의 육십 퍼센트의 동의를 받고 구역 지정 절차인 사업 추진 계획 승인을 득한 다음 사업 시행인가를 받습니다.
네.
어, 이후에 소유자들이 분양 신청을 받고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득한 뒤 상가 이전하고 철거하고 착공을 합니다.
네.
저희는 사업에 대한 소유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 여러 차례 걸쳐 사업 설명 개최하였고 시월 중순부터 동의서 징구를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소유자분들의 이해도가 높아지면서 동의서 징구율이 급속 증가하고 있으며 빠른 시간 내에 사업 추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 정비 사업을 추진하는 이유나 계기가 있을까요?
이천십칠 년부터 소유자들로 구성된 주주자문위원회에서 도시첨단 물류단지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문제점 때문에 물류단지 사업을 중단했습니다. 이 도시첨단 물류단지 사업은 물류시설 위주의 사업으로 사업성이 적습니다. 그리고 물류시설과 주거시설을 복합으로 건설하기 때문에 단지 내 교통이 상당히 복잡하고 각종 소음 발생으로 주거 환경이 열악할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물류시설에서 대형 화재가 자주 발생하는 등 주거시설 입지로서는 부적합합니다. 반면에 시장 정비 사업은 주거시설을 위주로 건설하는 사업으로 토지 등 소유자들이 설립한 법인의 책임과 권한으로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사업 지연이나 여건 변화가 발생되어 사업비가 증가된다 하더라도 소유자들에게는 추가 부담 리스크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조합 방식과는 달리 총회 등의 절차가 필요하고, 불필요하고 의사결정 과정이 단순하므로 사업기간이 크게 단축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십니까?
시장 정비상을 통해 열악한 환경을 개선하고, 어, 기반시설 정비 및 개선을 통해 상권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관문 지역으로서의 위상을 되찾아 소유자들을 포함한 금천 구민의 삶을 질을 향상시키는 랜드마크로서의 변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시장 정비 사업이 이렇게 우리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살기 좋게 만든다는 것을 우리 박정환 대표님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